나무 예언자. 요걸 이용해서 나무 정령을 키우는 어, 그루트 강화판. 요거 저 대난투 강화판으로. 그 그루트 덱을 돌리실 때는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 어, 이제 딱 게임에 들어가서부터는 그 인간의 말을 하면 안 되고 그루트,
루나라.
I'm Groot,
그 상대는 마예브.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I'm Groot,
숲이 맞서 싸운다.
그루트. 아, 그루트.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아,
전술적 착오로군.
그루트. 어어어, 어어어어, 어어어. 그루트.
내 나무는 어디 있어?
음, 오, 음, 음, 어, 으, 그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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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루트,
가름으로 써주지.
그루트. 어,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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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대지모신께서는 좀 바쁘시다 보니.
그렇지.
가름으로 써주지.
I'm Groot. 어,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그루트.
카드가 넘쳐나.
대지모신께서는 좀 바쁘시다 보니.
그렇지.
결속, 정, 완.
어? 어, 어, 어허.
그루트.
물러서!
I'm Groot. 그루트. 음. 에. 오! 오호호 오호. 그루트 그루트.
물러서!
I'm Groot.
나무들의 뜻을 받.
오. <laughs> 그루트.
죽음의 그림자.
오!
무럭무럭 자라나라.
음. 그루트.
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
그루트. 음. 음. 음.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
I'm Groot. 그루트. 그루트. 그루트.
자연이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죽음의 그림자가 커진다.
그루트. 그루트. 그루트.
인상적인 호남이네. 인상적인 호남이네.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
I'm Groot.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그루트. 그루트.
카드가 얼마 없다.
그루트.
오, I'm Groot!
자연의
아!
음, 자기 무슨 문제 있는 거야?
아, 버리기, 버리기 그루트. <laughs> 아, 퀘스트도 아니야. <laughs> 그냥 버리기야. 하하, 하하. 너무 아파. 오, 그루트. 음흠. 그루트? 그루트? 그루트. 오, 오호.
내 나무는 어디 있어?
대칭 그루트. 천벌 그루트. 안 자르면 명치 치다가는 큰일 난다 그루트. 안 자르면 큰일 난다 그루트. 뭐, 뭐야? 퀘스트를 대체하셨나?
비켜라!
퀘스트를 다른 카드로 대체하신 겁니까 혹시? 뭐죠? 어허! 이거를 놔뒀어. I'm
나무들의 뜻을
King 그루트. 아! 손해봤다. 익숙치가 않아서 정리하고 변신시켜야 되는데. 아, <laughs> 지겠는데?
길을 잃은 영혼이
<laughs> 아, 영웅, 이거 영웅 감시관 덱이구나. 지겠는데?
무럭 살아나라.
그루트! 튼튼 그루트. 그루트. <laughs>
주먹이 위성 수준이야.
그루트.
정말 현명하지 못한 결정을 해.
현명하지 못해 그루트. 길각이야 그루트. 길각이라고. 길각이라고 그루트.
네 이번뿐이다.
<laughs> I'm 그루트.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한다.
수목학자를 내주고요.
내 나무는 어디 있어?
어허, 급속에 물기에 휘둘. 그리고 숲의 영혼을 발라서 요래 요래
재가 되어 사라져라.
요래 요래 기다려. <laughs> 하나 큰 거 나온다이. 하나, 그치!
빛은
아주 좋아요. 이거 턱턱 턱턱턱 너무 좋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다른 모두 써주지.
훌륭합니다잉. 요거 이제 요거 변신하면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공격 때려주시고 대칭 맞춰서
나무들의 뜻을 받.
이건 재밌겠군.
<laughs> 킬각 잡았어. <laughs> 토템으로 세워봤자 다 뚫을 수 있다고. 화산? 어? 어, 화산! 하나도 안 아프잖아. <laughs> 하나도 안 아픈걸? 음, 딜 계산이 십 댐 들어가고 십오 댐, 아이고 넘치네 넘쳐. 딜이 아주 차고 넘쳐요. 차고 넘쳐 흘러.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laughs> 화산에도 죽지 않는. <laughs> 이렇게라도 하자.
다른 모두 써주지.
아니야, 또 필드 휩쓸어버릴. 오케이, 굴단! 굴바! <laughs> 굴바!
식사를 정리하자.
놀랍군.
자, 자네는 황천을 안 쓸 것이야. 돌진이요? 돌진 없어진 지가 언제, 언제적인데. 작은 돌진 없어진 지 한참 됐어요.
몸집은 작지만 엄청 사악하다고.
어어? 없어. <laughs> 없다. <laughs> 없잖아. 사사사사사. 오오.
죽음은 영원하지만 역병이 창궐하라.
하! 이게 최선이었어. <laughs> 딜이 이게 최선이었어. 최선의 딜을 했어 나는. 여기서 지면 어쩔 수 없지 뭐. 독성도 있어서. 그렇지! 좋았어. 앞에 가로막지만. 아! <laughs> 황천도 버리는, 황천분도 버리는겨? <laughs> 아이, 그거 하면 뭐해요. 아, 제클린.
저에게 날개를 달아주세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요건 몰랐을걸?
역병이 창궐하라.
<laughs>